내가 원하던 그림. 아, 저택, 아.
대장님 유튜브로만 보다가 이제서야 오네요.
아, 이미 지나왔는데, 아이고, 씨.
앞으로 자주 와보겠어요.
아, 죄송해요. 멘션 이미 지나와가지고. 아이고, 무소디 만원토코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렸다. 다시 가네? 뭐야? 이리 왔다리 갔다리 해.
화끈하게 초반 치고박는 난타전이 좋아요.
초크 없이 때리면은 안 죽을 때 겁나 많아요. 천지 차이, 천지 차이.
제 트위치 첫 후원인데 이거 꼭 하고 싶었어요. 컴퓨터는.
컴망이죠. 아이고, 이현님 감사합니다. 근데 보면은 컴퓨터는 컴망을 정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데 얼마나 하고 싶으셨던 거야 다들.
편안 고마워.
어? 옆 건물로 아까 타는 데 있지 않았나? 여기였나? 혹시 어디였냐? 여기다. 아, 우리 일공이팔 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래 사람 있었다고? 아, 진짜야? 진짜야?
오래간만인데 여전하구만. 아재 구독자 늘어가는 거 보기 좋구만.
아이고, 랑사님 어서오세요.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가 절 봤나요? 혹시? 나 사람 못 봤거든요. 채팅방 보느라고. 아이고, 뱃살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가 저 못 봤어요? 나도 못 봤는데? 씨. 어디 있을라나?
야, 여기는 구상 많네. 이쪽에 없는 것 같은데요? 저 반대편에 있거나 내 쪽으로 안 온 것 같은데? 날 봤거나. 아우, 난영님 말씀대로 오 탄도 안 나오고 빵댕이도 안 나오고 이거 씨어. 오 탄이 별로 없네 근데 진짜로. 어, 여기 이쪽으로 왔네. 틀렸네. 또 문이 닫혀있네. 앞에 사람. 차에 사람. 오, 차 맞아서 큰일 날 뻔했네. 오, 씨. 머리 박힌 거 봐. 와, 썩은 물들 진짜. 와, 나 같은 베리디 못 있겠어. 어? 차 맞아서 큰일 날 뻔했어 방금. 저 airdrop은 저기 왜 떨어져 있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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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멈춰. 응? 와우. 와우. 그냥 파밍하는 도중에 나 만난 거거든요? 맞네. 파밍하는 도중에 만났네. 음... 된 거 같은데?
가자. 저도요, 에미사 먹고 싶어요. 에스알 소음기만 보면 에미사 먹고 싶어. 앞에 버기. 어? 갑분싸? 안 나오니? 다행이다. 와, 밑에 있으면 제가 수류탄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일부러 좀 무리했어요. 차소리. 한 방. 저 둘이네.
구나. 유튜브만 지티엘티 보다가 트위치 보는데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해주세요. 그래서 컴퓨터는?
둘인 것 같은데? 컴망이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공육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하.
커피 vs 스무디.
둘 다 먹어. 둘 다 먹어. 둘 다, 둘 다. 뭐 세우려고? 너 먹을 수 있어 그거? 나 죽이고? 먹을 수 있어? 아 불안하다. <gasps> 어디서 쐈냐?
아, 근데 여기 한평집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요? 위에 다 언덕이고 이래가지고 뭐 보이지도 않고.
형, 나 족발 먹고 왔어. 뚝 딱 뚝뚜루 딱딱 오늘도 화이팅.
방금 여러분 치크 패드가 아니라 탄띠였어요. 탄띠 여러분. 탄띠였어요 여러분. 카고팔에 달린 거. 세워. 치크 패드였어요? 쏘리. 이백. 몇 대 맞았네요. 미안. 바른 사과. 죄송합니다. 아, 이거 자리 너무 안 좋다. 붙으면 내가 너무 불리해요. 저쪽 집에도 사람이 있는데. 왜?
역시 대답.
한 명 집이 너무 불안해요, 자리가. 저기 있네. 뭐야, 너 바뀌었어?
대장님, 어떤 미션을 하고 싶으세요? 제가 현재 사십 덜렁이 있는데 무엇을 미션하는 게 좋은지, 유.
와, 이걸 살아간다고? 아, 미션은 뭐 거시는 분이 알아서 걸어주시는 거죠. 뭐 하고 싶은 거기다 보기든 어? 위험해요, 좀. 위에서 밑으로 쳐버리면 제가 살 수가 없어요. 한벽집에서. 여기 있죠? 소음기를 물에서 끼운 이유가 주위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까 내 여기서 쏜 애가 어디로 갔지? 위치를 한 번도 안 보여주네. 아, 전 뛴다. 스크스 소음기다. 와, 씨. 아, 언덕이네. 아까 나 쐈던 애네. 너 와야 돼. 나는 바로 옆이야. 엠십육이 죽은 거 같, 죽인 거 같은데? 집에서?
구나. 그리고 유하, 방금 우리나라 축구 너무 노잼스럽게 졌네요. 역시, 그래서 컴퓨터는.
컴망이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네, 죽었네, 얘한테. 죽었다. 아, 더 있구나. 자기장 아프지? 아프지? 겁나 아플 거야. 도착하는 순간 더 아파, 너는. 난 버틸 수 있어. 경기지역 밖 사망 하나? 쟤인가? 쟤 죽은 거 같은데?
대답 소음기 이 총알에는 네 이름이 새겨져 있지. 내가 네 영정사진사다.
쟤가 죽은 거 같은데요? 아, 알게. 아, 여기 있을지도 몰라서 쏘질 못하겠다. 내가 원하던 그림 일부러 안 쏘고 있었어요. 어.
이판 우승 시 삼십 달러.
아, 저 보여요. 하나 보여. 하나 보여. 씨.
치킨 가져와.
오른쪽에도 하나. 아.
왼쪽에도 하나. 아. 왼쪽이만 먹으면 위에서 아래로 째면 돼. 쟤는 그냥 잡으면 끝이야. 왼... 제가 불리하네요. 붙을게요. 좋은가? 모르죠. 모르죠.
유하.
깔끔! 리플 한번 볼까요? 아까 이백 죽는 사람이랑 어떤 느낌인지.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치킨, 와우 대장님 오늘은 육질 상태가 좋으신가봐요. 흐문.
정말 고맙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육지 상태는요 지금. 아, 여기 있었네. 호빵빛깔 대장님 또 만원 토큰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사람이지. 썩은 물 보자.
나머지는 보너스 조 지티엘티.
아이고 나영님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 시점 손들 필요가 없어. 그냥 수류탄이 답이야 이거. 이 사람도 바로 수류탄 들잖아 여러분.
구나.
이 수류탄이 답이야. 아이고 잠실 귀요미님 어서오세요. 또 만원 토큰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은하.
진짜 고맙습니다.
대장님 드디어 구독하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아 이제 딸피셨네. 이미 머리 뚫려있네 벌써. 아이고 레스님 어서오세요. 아이 구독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분도 에임 거의 무단, 무한동 느낌인데?
이제 자러 갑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거운 게임 해주세요. 화이팅!
아이고 오이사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이만원 토큰 후원 진짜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자 무봤나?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장님 감사합니다. 아, 타이어 바퀴를 내가 깼구나. 사람을 맞춰야 되는데 타이어를 깨고 있냐.
역시 컴퓨터는
아이고 랑님 컴망이죠. 또 만원 통큰 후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 이미 좀 맞은 상태였네. 잠시만. 그 다음에 나한테 머리 맞는 게 이분인가? 아닌가? 아, 이 사람이에요. 더 뒤에요. 와. <laughs> 진짜 짜증나겠다. 와, 아이언 사이트였어 그것도. 와. 이분 시체 쳐다보고 있죠?
칠 탄 미션 십 달러 가실랍니까?
어, 무슨 말 이해를 못했어요. 칠 탄 미션? 에이케이 같은 거 쓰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킬이 안 나와 왜? 그래서 내가 돌아가가지고 하, 진짜. 이거는 저한테 읽힌 거죠. 일로 올 거라는 걸. 누가 봐도 언덕 위로 갈 것 같아가지고 제가 뒤로 올라갔거든요. 와, 핵같다 진짜. 진짜 핵같다. 불쌍한 사람. 불쌍한 사람. 아, 저분 자기장에 죽었네. 나머지는 뭐 애따구라 죽여서.
지금 자화자찬 시간인가요?
와. 내 거에 감탄하는 시간. <laughs>